안녕하세요. 퇴근하고 춤바람 난 이림입니다. 아무래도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어디서 옮은 것 같은데 괜찮아요. <laughs> 춤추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죠. 오늘은 대시 챌린지 막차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부상 때문에 못하다가 그래도 너무 아쉬워서 끝나기 전에 한 번쯤 해봐야 되지 않을까. 다행히 어제 예준이가 챌린지를 올려줘가지고 덜 뻘쭘해졌어요. <laughs> 여기 MS 900PT. 어머, 다른 방이 된 것 같은데? 어? 엄청 빨리 왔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어?
일찍 퇴근했지.
어? 일찍 퇴근했다고? 그러면 늦게 왔는데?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아니, 나 감기 걸렸어. 어제부터 재채기를 뒤지게 하고 있어.
재채기를?
재채기 하다가 지금 눈알 빠질 뻔했어, 진짜. 그냥 양심상 마스크 쓰고 왔어. 근데 더우면 벗을 거야. <laughs> 이따가. 일단 대시 먼저 찍자. 대시 먼저 찍고.
여기 여기.
뭐야?
왔어.
이게 뭔데?
스티커.
아, 그때 주문한 거? <laughs> 대놓고 몰라. 기억도 안 나. 이거 카드 스티커 그건가?
어, 카드 스티커랑 포카.
아, 개 귀여워. 미친 거야. 너한테 얼마 써, 이 미친 거야. <laughs>
미쳤으니까.
인정. 아니, 애들이 계속 올리더만 챌린지를.
어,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미치겠어. 진짜 미치겠어.
미치겠어.
어떡해. <laughs> 가서 하고 이거를 팔 넘기고 그다음에 옆에 가서 어디로 가?
아, 얘를 끌고 가?
이 상태에서 얘만 가. 이게 약간 한 발, 한 발 이렇게 가는 느낌. 그다음에 돌고 대고 이렇게 뻗은 다음에 빰 빠밤 빠밤 이렇게 와.
아, 대고 이렇게. 아, 어, 이쪽 발로?
어떻게 가? 대시 대시 뭐야?
네!
대시 하고 Break up the 어떻게? Break up the 어떻게? 아, 이게 있구나. 아, 오케이. Break up the 이거구나. Break up the way, yeah, yeah. 따라 세 번. 머리 올려. Break up.
그렇게 올라와서 탁
이거 그거다. 노홍철.
왜 이래? <laughs> 턱이 더 나와. 좋아.
Way 여기서 바꾸자. 내가 나갈게. Way, yeah, yeah. My devil. 이거는 너 두 번째부터 들어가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에 하고 난 기다리고 있어?
I'm my devil, 빰, 빰 이렇게.
어, 시간 적었다.
36분 지금 찍어야 돼. 지금부터. 야, 너 뭐라고 했냐?
<laughs> 공포 게임.
야, 너 뭐라고 했냐고.
어, 황소 아저씨 같아.
<laughs> 야, 너 뭐라고 했어?
아저씨 하고 길 막아야지. 아저씨.
<laughs>
뭐해? 지금 찍고 있어?
이거 MZ샷, MZ샷이야. 어때?
이거 뭐가 MZ샷이야.
이거 봐. 응?
그러네.
<laughs> 그러네, 이래.
어, 너무 극혐이네. 아, 여기서 해보고.
사마건 챌린지. 사마건. 처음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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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거든. 아, 이쪽이네. 반대쪽이네. 오케이, 오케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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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세 번이지.
세 번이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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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거 하면 돼. 아, 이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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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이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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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둘 하고 내려가는 거야. I'm pretty cocaine, 빰, 빰, 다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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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따따따따따따따. Break it, take it, break it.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아니, 이거 바둑이 눈 그거 같지 않아? 빛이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바보 이거 같아. 귀여워. 오케이, 이렇게 찍자.
이거네. 하나하나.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따스한 햇살 속에 이건데 원래 바로 따스한 햇살 속에 이렇게 할까?
어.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옆에 누워 사랑해 내 불러주며 어떻게 할까?
그게 끝이야?
하레레를 하고 싶어. 하레레 하고 싶은데. 네 앞에 내려와 네 옆에 웃어줘.
바보디오 같잖아. 오. 오.
그다음에 달콤한 사 어때?
오케이, 오케이.
괜찮지? 그냥 하자 그렇게. 개웃기다. 그렇게 해보자. 그렇게 해보자. 찍어보자. 어떻게 찍으냐? 사랑의 배달.
그럼 난 밑으로 할게.
달콤한 사랑이 기분 좋은 한마디.
아, 진짜 킹받아.
킹 받는 챌린지 성공.
성공.
진짜 웃겨. 즐거웠다. 아, 이제 내일 난 몸살 예약.
그니까.
자, 오늘의 챌린지 여기까지. 안녕. <laughs> 바이바이. Freaky, cheeky, freaky, 우 내게만 허락해줘.